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십팔 시즌 오시리스의 시험 무기 중에는 한 개의 중화기가 존재합니다. 바로 시공 속성의 선형융합소총의 리드의 후예인데요. 오늘은 이 선형융합소총의 획득 방법을 알아보고 PVE, PVP 추천 특성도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무기는 오시리스의 시험 engram을 까다보면 획득이 가능하고 십팔 시즌에는 드랍 테이블에 포함되어 있으니 계속 얻을 수 있습니다. 시험 무기는 언제 빠지고 언제 다시 돌아올지 모르기 때문에 파밍이 될 때까지 파밍하는 게 좋기에 가능한 지금 빨리 파밍하시는 것을 추천할 수 있겠습니다. 리드의 후예 선형 융합소총은 피브이에서 파티플레이용으로 쓰기에는 빠르게 얻을 수 있는 타이펜 선형 융합소총에 비해서 파밍이 어렵지만 속성이 다르기 때문에 파밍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바이스트 무기이기 때문에 타이펜과 똑같이 바이스트 속사 특성이 붙어있어 파티플레이용으로 쓰려면 굳이 획득하기 어려운 이것을 파밍할 필요는 없긴 합니다. 의외로 피브이피에서 특별하게 채용할 특성이 마땅치 않기 때문에 채용하기가 그렇게 좋지 않은 단점이 있겠네요. 그럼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특성은 절대적인 게 아니며 개개인의 기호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꼭 명심하시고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PVE 추천 특성으로는 총구는 화살촉 브레이크, 배터리는 가속 코일, 세 번째 특성은 삼중사격, 네 번째 특성은 사선이며 걸작은 충전 시간입니다. 지난번 타이펜의 추천 특성과 거의 똑같은 구성이며 설명 또한 별로 필요가 없을 것 같네요. 기본 다섯 발이기 때문에 삼중사격으로 두 발을 보너스로 얻을 수 있으며 이걸 계속 쏟아부으면 바이스트 속사가 발동되기 때문에 딱히 탄창을 늘려줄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타이펜과 다른 점은 자장총이나 광대탄약통, 치명적 무기가 붙어 솔플용 세팅을 하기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대체 특성으로는 광대탄약통, 자동정전 총집, 강박적 재장전기, 과잉이 괜찮으며 네 번째는 치명적 무기, 화음, 집중된 분노 등을 추천할 수 있겠습니다. PVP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총열은 망치단조 강선, 배터리는 가속 코일, 세 번째 특성은 과잉, 네 번째 특성은 성공적 준비운동, 걸작은 충전 시간입니다. 피브이피에서는 세 번째, 네 번째 특성이 너무 부실해서 추천하기 힘든 총기입니다. 세 번째 대체 특성으로는 속사 손잡이 정도, 네 번째는 화음, 치명적 무기 정도를 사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피브이에서는 매우 좋지만 피브이피에서는 그렇게 특별하지 않은 이상한 오시리스의 시험 드랍 무기입니다. 피브이에서는 타이펜으로 대체할 수 있으니 오시리스 시험을 주력으로 뛰시는 분들은 시공 속성으로 한 개 장만해 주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